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노인복지시설을 만들어가는 케어스토리 강성만 국장입니다. 요즘 전국적으로 노인요양원, 주간보호시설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주위의 시설 원장님들을 통하여 종종 접하고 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본인부담금 할인에 대한 내용이죠. 저기 옆에 시설에 물어봤더니 거기는 본인부담금도 할인해 준다고 하던데 여기는 할인 못 해주냐? 나는 여기 시설이 더 좋아서 본인부담금만 할인해주면 여기 시설을 이용하고 싶다는 보호자님의 말씀. 시설 이용 상담 과정에서 자주 들어보신 멘트시죠? 본인부담금을 할인하면 안 된다는 규정을 교육한 지도 벌써 10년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만 여전히 장기요양기관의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본인부담금 할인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부담금의 할인은 곧 기관의 장기요양 서비스 질 하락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실정을 보건복지부와 지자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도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만 더 많은 장기요양기관들이 설립되는 요즘 수급자 유치에 대한 경쟁이 본격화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본인부담금 할인에 대한 지자체와 관계기관들의 좀 더 강도 높은 주의와 관리가 요청되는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영리를 목적으로 본인부담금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를 장기요양기관에서 할 경우에 처벌 조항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고 혹시 내 주위에 본인부담금을 할인해주고 있는 요양원이나 주간보호시설, 방문요양 등의 장기요양기관을 알고 계시다면 바로 국민건강보험공단 1577-1000번, 1577-1000번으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신고하지 않으시면 해당 장기요양기관을 이용하시는 어르신들의 행복지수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영리를 목적으로 본인부담금 면제 또는 감경하는 장기요양기관의 행위에 대한 처벌 조항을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내용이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제35조 장기요양기관의 의무에 대해서 규정한 내용입니다. 자, 먼저 5항과 제6항을 보실 텐데요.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제35조 5항에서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장기요양기관은 제40조 제1항 단서에 따라 면제받거나 같은 조 제3항에 따라 감경받는 금액 외에 영리를 목적으로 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감경받는 금액 외에라는 표현을 우리가 먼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장기요양기관 중에서도 재가기관과 입소시설이 있습니다. 자, 입소시설과 재가기관 두 기관을 이용할 때에 어르신들께서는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으셨다면 그에 따라서 본인 부담률이 정해져 있죠. 예를 들어서 입소시설을 이용하시는 어르신들 중에서는 일반 대상자가 본인 부담금률이 20%, 그리고 감경 대상자 중에서도 8%와 12%로 나눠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본인 부담금 감경에 대한 법률에 따라서 이렇게 합법적으로 감경받는 금액 외에 장기요양기관에서 영리를 목적으로 수급자가 부담하는 재가 및 시설급여 비용, 즉 이 본인부담금, 납부해야 할 본인부담금까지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는 것이죠. 자, 그에 따라서 또 6번에서 보시면 누구든지 영리를 목적으로입니다. 영리를 목적으로 금전, 물품, 노무, 향응, 그 밖에 이익을 제공하거나 제공할 것을 약속하는 방법으로 수급자를 장기요양기관에 소개, 알선, 유인하는 행위 및 이를 조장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을 면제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저희 시설을 이용하세요. 또는 본인 부담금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저희 시설을 이용해 주세요. 똑같은 얘기가 되겠죠. 자, 이런 그 본인 부담금 면제와 감경하는 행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제35조에서 제한을 하고 있는 사안입니다. 자, 이 법에 따라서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시행규칙 별표 2에서는 행정처분의 기준까지 마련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법 제35조 제5항 위에서 보시면은 본인 부담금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를 한 경우에 해당이 되겠죠. 자, 이런 행위를 위반했을 때 1차 위반만으로도 업무정지 1개월의 강력한 행정처분 기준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자, 2차 위반에서는 업무정지 3개월이죠. 3차 위반에서는 바로 지정 취소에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이 업무정지 1개월이라는 페널티, 굉장히 큰 페널티죠. 왜냐하면 업무정지 기간 동안에는 시설을 이용하고 계신 어르신들을 다른 시설로 옮겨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시설을 텅 빈 채로 업무를 정지한 상태를 유지하셔야 되는 거죠. 자, 그 기간 동안 시설에서는 막대한 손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설에서 어르신을 유치하고자 몇 분에 대한 본인 부담금을 면제했다? 자, 그 사실이 만약에 발각이 돼서 그래서 시설에서 페널티를 받게 되면 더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에 놓여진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법 제35조 제6항을 위반해서 수급자를 소개, 알선 또는 유인하는 행위 및 이를 조장하는 행위를 한 경우, 이에 대한 행정처분 기준은요, 1차 위반만으로도 마찬가지로 업무정지 1개월에 처해지고 2차 위반에서는 업무정지 3개월, 그리고 3차 위반에서는 지정 취소를 당하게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행정처분의 기준이 굉장히 강력하게 규정이 되어 있죠. 1차 위반만으로도 업무정지 1개월에 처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서는 본인 부담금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를 한 경우만 가지고도 업무정지 1개월을 내리는 행정처분 기준을 마련했을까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이유가 되겠죠. 자, 이 부분은 보호자님들께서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고, 그리고 종사자 선생님, 그리고 운영자 입장에서도 이 내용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자, 본인 부담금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로 인해서 장기요양기관에서 본인 부담금을 수납받지 않으실 때에는, 자, 본인 부담금 그만큼의 비용이 로스가 나겠죠. 시설에서는. 자, 부족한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시설의 예산이 부족하겠죠. 시설의 운영자금이 부족한 상황이 됩니다. 자, 운영자금이 부족하면 결국에 따라서 그 운영자금으로 인건비가 지급이 돼야 되고, 종사자 인건비가 지급이 돼야 되고, 또 운영비가 지출이 돼야 되는데, 그럼 결국에는 그 부족한 비용만큼 인건비 지출에 부담이 가게 되고 운영비 지출에 부담이 가게 되겠죠. 자, 운영비 지출에 부담이 가면 어떤 상황이 벌어져요?
당연히 난방비를 더 써야 될 것도 줄이게 되고 운영비를 더 써야 할 것도 줄이게 되는 상황이 된다. 또 인건비도 적정하게 지급해야 될 것도 적정한 지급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는 결국에는 장기요양기관의 서비스질을 하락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르신을 모시고자 장기요양 급여 비용 중에 본인 부담금을 면제한 건데 결국에는 어르신은 모시면서 서비스의 질은 하락시키는 것이 바로 이 본인 부담금 면제 또는 감경하는 행위라는 것이죠. 자, 또한 하나 더 생각해 볼 것은요. 차별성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무슨 차별성이냐? A 어르신은 주간보호시설을 이용하면서 일반 대상자셔서 15%의 본인 부담금을 내고 계십니다. 자, B 어르신도 같은 주간보호시설을 이용하면서 15%에 해당하는 일반 대상자세요. 그래서 같은 그 본인 부담금 비용을 납부하셔야 되는데 A 어르신은 잘 납부하시는 모든 비용을 본인 부담금을 다 납부하고 계시고 B 어르신은 A 어르신 모르게 본인 부담금을 면제받기로 계약이 되어 있던 겁니다. 시설에서, 기관에서. 자, 그러면 A 어르신은 본인 부담금을 다 납부하면서 서비스를 정당하게 이용을 하셔야 되는데 B 어르신은 본인 부담금을 다 납부하지 않기 때문에 A 어르신께서 정당하게 다 받아야 할 서비스에 대한 권리가 B 어르신의 본인 부담금 면제로 인해서 침해를 받고 계신 상황이 되겠죠. 결국에는 B 어르신의 본인 부담금을 면제함으로써 A 어르신께서 정당하게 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침해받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 부담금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가 발각이 됐을 때에는, 자, 그러면 그 본인 부담금을 면제받는 어르신 외에 본인 부담금을 정당하게 다 납부하고 계신 어르신들께서는 이거 민사로도 아마 손해배상에 대한 그런 청구를 기관에다가 할 수 있는 상황에 놓여질 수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 또 위에 보시는 것처럼 금전, 물품, 노무 향응, 그 밖에 이익을 제공하거나 제공할 것을 약속하는 방법으로 수급자 어르신을 장기요양기관에 소개, 알선 또는 유인하는 행위 및 이를 조장하는 행위를 했을 때에는 종국적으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시설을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종국적으로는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에 악영향을 끼치는 그런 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장기요양기관에서는 본인 부담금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를 절대적으로는 해서는 안 될 것이고요. 혹시라도 보호자분들과의 상담 과정에서 다른 기관에서 본인 부담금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에 대한 그런 내용을 접하셨다면은 지체하지 마시고 국민건강보험공단 1577-1000번으로 신고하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또한 더불어서 보호자분들께서도 어르신들께서 시설에 높은 수준의 장기요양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본인 부담금 면제나 감경에 대한 요청을 하지 말아주시기를, 자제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고요. 혹시라도 요양원이든 주간보호시설이든 방문요양에서 본인 부담금을 면제로 우리 시설을 이용해 주세요라는 요청을 받으셨을 때에는 그 요청에 응하시기보다는 그 시설에 대해서 따끔하게 보호자분께서 혼내주시고, 그리고 그 내용을 혹시라도 면제받고 있는 본인 부담금을 면제받고 있는, 면제해주는 그런 기관을 보호자분께서 아신다면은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 신고하시기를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본인 부담금 면제와 감경하는 행위에 대한 장기요양기관의 행정처분 내용과 그리고 법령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본인 부담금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가 없는, 그래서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이 우리가 보장되는 그런 가장 든든한 노인복지시설, 장기요양기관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모든 장기요양기관이 될 수 있기를 응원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